안녕하십니까. 인천네트워크 뉴스 이지원입니다. 미추홀구 시설관리공단에서 부패방지 방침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오일 공단 대회의실에서 전체 임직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부패방지 방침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선포된 부패방지 방침은 기업의 경영활동을 수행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부패행위에 대해 임직원의 직위 및 직무에 따라 행동방침을 세부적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발생 가능한 부패의 사전 인식과 금지, 적용 가능한 관련 법규의 준수, 부패 방지 목표 달성, 합리적 내부 고발 프로세스 운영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김청원 미추홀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은 공단의 윤리경영 비전이 투명 책임 경영을 바탕으로 윤리혁신을 통해 지속 성장하는 공단이라며 앞으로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운영 수준을 국가 표준 규격 수준까지 끌어올려 투명하고 건강한 공단을 만들자고 말했습니다. 인천네트워크 뉴스 이지원이었습니다.